어저께 트윗을 하다가 왜 송경동 시인이 구속이 됐지? 희망버스 기획한 게 왜 구속사유가 될까? 라는 아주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. 곰곰 생각해보니까 구속사유가 맞아요. 일단 번호가 없어. 버스 번호가 없고, 그 다음에 노선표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불법 영업을 한 거죠. 근데 그걸 역으로 얘기하면 사실 희망버스가 우리 시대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대한 버스 군단이 되었다는 거죠. 그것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질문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
1월 6일 날 김진숙 지도가 크레인, 차가운 크레인 위로 올라간 이후로 지금 오늘이 250일째 되더라고요.
네.
250일째 되는 날인데 아마 1차 희망버스만 하더라도 사실은 좀 획기적인 일이었고, 근데 2차 희망버스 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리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희망버스를 타고 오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니까 저 사람들이 다 조직원이라는 생각이 든다. 즉 말하자면은 노동조합 조직원들은 아니죠. 그렇죠? 그런데 저 양반들이 한 2, 3천 명이 갑자기 밤 되니까는 다 뒤집어 자요. 노숙자처럼. 그래서 엄청난 경험이에요. 2천 명이 아무런 불평 없이, 그렇다면 노동조합원도 아닌데, 크레인 85호 아래서 무슨 종교 집단도 아닌데 그냥 노숙이에요. 이런 풍경은 아마 21세기에 전 세계에서 우리밖에 없었던 풍경이고 우리밖에 없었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즉 우리 모두가 조합원이 되었다 라는 말을 거꾸로 하면 한진중공업 노동자들이 우리가 됐다는 거죠. 일반 시민이 되고 내가 됐다는 거죠. 내 스스로에게, 여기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왜 희망버스를 타는가를 단순하게 빚진 마음이든 뭐든 출발했다가 버스 안에서 나한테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. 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즉 개인의 자각, 개인의 자존심 회복, 개인의 희망만큼 중요한 게 있을까? 그랬을 적에 내가 거기서 뭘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이 굉장히 구체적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더욱더 행복해지는 거죠. 희망버스 타는 게.